여러분, 무인기 하면 쿼드콥터나 고정익만 생각하시죠? 공포의 헬리콥터형 무인기 엠큐 에잇도 있습니다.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 창창입니다. 항공기술이 발달을 하면서 공군의 고민도 똑같이 커지게 됩니다. 바로 가장 큰 중요성이 있는 조종사에 대한 문제인데요. 전투기들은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점점 점점 발전을 하지만 인간의 능력이 전투기를 조종할 만큼의 능력으로 발달하기 위해서 가장 큰 제한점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바로 신체적인 특성인데요. 공중에서 전투기는 구 지 이상 십 지, 십오 지로도 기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인간은 구 지 이상으로 기동을 하게 되면 의식을 상실하다 보니까 전투기는 인간을 위한 한계치에서 설계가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무인기의 등장으로 이제 패러다임이 바뀌게 되는 거죠. 더 이상 사람을 태우고 공중에 올라갈 필요가 없다 보니까 이제는 인간을 고려한 설계가 아닌 오직 전투기의 성능을 최대한으로 끌어들일 수 있게끔 설계를 할 수가 있게 된 것인데요. 또 하나는 아무리 전투기가 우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적의 지대공 미사일에 요격을 당하면 격추를 해서 조종사를 잃을 수가 있습니다. 조종사는요, 훈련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 숙련된 조종사를 양성하기 위해서 수년의 기간이 걸리는데, 전쟁이 나면 전투기는 빨리 만들어낼 수가 있지만 조종사를 양성하는 기간은 오래 걸리게 돼 있어요. 공군은 이 점에 고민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훌륭한 기체가 만들어지더라도 이를 다룰 수 있는 숙련된 조종사가 없다면 이 전투기는 제 성능을 발휘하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공중공간에서 적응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인간은 이 차원으로 살아왔던 인간을 삼 차원 공중공간에 적응시켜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이 많이 들어요. 자, 만일에 전쟁이 개시가 되면 당장의 전투기들이나 항공기를 투사시켜야 되는 입장에서는요, 조종사가 격추가 되어서 돌아오지 못했을 때 재빨리 대체 조종사를 보강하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된 거죠. 특히 전장 상황이 조종사가 숙련되기까지 수년의 기간을 기다려주지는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행체에 사람이 타지 않는 게 훨씬 이득이겠다라고 미 공군도 생각을 하게 돼요. 그렇게 해서 미국은 제법 쓸만한 무인기를 개발을 하게 됩니다. 바로 알큐 투 파이오니아가 그 모델인데요. 조종사가 없어도 되었기 때문에 크기를 작게 만들 수 있었고요. 전장은 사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무게 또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됐고요. 군함에서 바로 발사가 돼서 이륙이 되니까 함정 주위를 정찰하는 임무를 맡게 됐습니다. 또한 무인기였기 때문에 적에 좀 더 깊숙이 침투해서 동향을 감시할 수가 있었고요.
혹시 격추가 되더라도 인명 손실이 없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임무를 수행했었습니다. 거기에 통신과 컴퓨터 기술의 발달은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을 탑재할 수 있음으로 하여 조금 더 확장된 임무를 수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무인기는 공군뿐만이 아니라 해군, 육군도 요청을 했는데요. 특히 해군은요, 공간의 협소함 때문에 헬리콥터형 무인기를 요구했죠. 공군과 육군은 넓은 땅에 있었기 때문에 공간에 대한 부담이 없었어요. 그러나 이에 반해서 미 해군은요, 좁은 갑판에서 운영을 해야 되다 보니까 헬리콥터형의 무인기를 원했죠. 많은 사람들이 야, 그 갑판 넓은데 거기서 못 써? 이럴 수 있지만 항공모함을 제외하면 여러분, 함정에서 데크에 그 헬기가 이착륙하는 공간을 확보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따라서 항공모함을 제외하면 무인 항공기를 운용한다는 것은 굉장히 제약사항이 많았거든요. 따라서 미 해군의 입장에서는 좁은 데크에서 운영을 할 수 있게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헬리콥터형 무인기를 요구하게 됩니다. 함정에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해야 됐고요. 육 킬로미터의 고도에서 세 시간 이상 지속 항속이 가능하며 바람을 극복하고 착륙을 해야 된다는 요구 조건이 있었습니다. 매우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어려운 이 요청에 헬기를 만들고 비행기를 만든다는 모든 회사들이 입찰에 참여를 합니다. 이 중에서 설계가 유난히 뛰어났던 노스롭 구루만이 선정이 되는데요. 그렇게 최초 설계대로 차근차근 무인기가 만들어졌고 이 무인기의 이름을 알큐 에잇이라고 명명합니다. 전장은 칠 점 삼 미터에 무게는 구백사십 킬로그램. 당연히 승무원이 탑승을 하지 않죠. 이백십삼 킬로미터 퍼 아워의 속도를 가지고 있고요. 여덟 시간을 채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헬기치고 고고도인 육 킬로미터 상공에서 비행을 할 수가 있죠. 당연히 정찰 임무가 주가 되니까 광학 장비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시간 영상 전송이 가능하며 로켓 등의 무기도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엠큐 에잇은 사격 전 정찰의 임무도 있지만 사격 후 비디에이, 즉 Battle Damage Assessment를 할 수 있는 능력도 있었던 거죠. 이렇게 해서 미 해군이 공격을 하기 위한 보다 더 정확한 정보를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모 전단과 같이 전투기와 함포 그리고 잠수함 같은 데서 미사일을 쏘고 위성에서 이런 걸 하고 하는 대규모 작전에서는 엠큐 에잇의 기능이 매우 제한적이긴 하지만 순양함 한 대가 급작스럽게 작전을 한다든지 할 때는 바로 순양함에 정말로 눈이 되어주는 거죠. 단순 엠큐 에잇의 정찰 능력뿐만이 아니라 공격 능력까지 있기 때문에 미 해군은요, 양쪽 포드에 두 발의 미사일을 장착을 하는데요.
바로 히드라 칠십이라는 무장을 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군의 공격 이후에 비디에이 정찰을 나갔는데 아직도 살아있어. 그러면 그냥 히드라 칠십 가지고 있는 걸로 때려도 되는 거고, 아니면 먼저 정찰을 갔는데 적이 공격 징후가 농후해. 그럴 때 이제 먼저 때리고 와도 되는 거죠. 그렇다면 육군은 어떻게 운영을 했을까요? 미 육군은요, 엠큐 에잇을 지뢰 탐지하는 데 사용을 했어요. 미 육군의 경우는요, 지상 전쟁을 하다 보니까 급조 폭발물 같은 것들이 실질적인 데미지를 많이 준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따라서 이 파이어 스카우트를 이용해서요, 숨겨진 급조 폭발물들을 찾아내는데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지비유 사십사 같은 지피에스 기반의 유도 미사일로 그냥 급조 폭발물들을 폭발을 해버려요. 그렇게 해서 지상병력의 화력을 지원하기도 하지만 지상병력이 진군하는데 개척로를 마련해 주기도 합니다. 이 정도 들으시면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개발 목적에 다른 목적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그렇습니다. 대규모 정규전에서도 쓰이지만 엠큐 에잇의 가장 큰 능력은요, 바로 비정규 게릴라군을 대상으로 싸우기 위해서도 개발이 된 거죠. 즉 적의 게릴라식 공격이나 비정규군에 대해서 엠큐 에잇이 할 수 있는 능력은 대단했는데요. 기존의 유인 헬리콥터들이 정찰 임무를 하다가 게릴라들이 지상에서 쏘는 알피지 같은 저가 무기에 많이 추락이 됐었거든요. 그러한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미군은 엠큐 에잇을 투입해서 정찰 임무를 수행합니다. 요게 가격이 싸다 보니까 이후에 미 육군과 미 해군에 납품할 가능성이 높고요. 차차 개량이 되기 때문에 보다 활용도가 높아질 것입니다. 특히 추락을 하더라도 조종사 손실의 위험이 없다 보니까 운용의 개념이 매우 확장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사람이 타지 않는 항공기, 거기에 정찰 임무뿐만이 아니라 무장까지 하고 즉각적인 공격을 할 수 있는 엠큐 에잇 파이어 스카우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알람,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 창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